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좋으신 하나님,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종으로 인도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서는 단 한 순간도 살아갈 수 없음을 오늘 이 새벽을 통해 하나님 앞에 고백하오니 하나님을 긍휼히 여겨주시고 하나님의 손으로 도와주셔서 하나님의 은혜가 무엇인지를 알고 그 사랑을, 그 은혜를 많은 사람들에게 증거하며 하나님 영광 나타나게 하옵소서. 귀한 예물 드리는 손길 좀 기억하여 주시고 주의 자비하심과 긍휼하심이 그 가정 가운데 풍성히 나타나게 하옵소서. 하나님 특별히 기도합니다. 오늘 우리 고경재 집사님 수술을 앞두고 있는데 하나님 긍휼히 여겨주셔서 하나님의 선한 도움으로 함께 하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하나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보시겠습니다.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에서 십칠 절까지 한 절씩 교독으로 읽겠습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다윗이 요압과 백성의 지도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가서 브엘세바에서부터 단까지 이스라엘을 계수하고 돌아와 내게 보고하여 그 수요를 알게 하라 하니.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왕의 명령이 요압을 재촉한지라. 드디어 요압이 떠나 이스라엘 땅에 두루 다닌 후에 예루살렘으로 돌아와
요압이 백성의 수효를 다윗에게 보고하니 이스라엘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백십만 명이요 유다 중에 칼을 뺄 만한 자가 사십칠만 명이라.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하나님이 이를 악하게 여기사 이스라엘을 치심에
다윗이 하나님께 아뢰되 내가 이 일을 행함으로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이제 간구하옵나니 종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내가 심히 미련하게 행하였나이다 하니라.
여호와께서 다윗의 선견자 갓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가서 다윗에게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네게 세 가지를 내어 놓으니 그 중에 하나를 네가 택하라. 내가 그것을 네게 행하리라 하셨다 하라 하신지라.
갓이 다윗에게 나아가 그에게 말하되 여호와의 말씀이 너는 마음대로 택하라.
혹 삼 년 기근이든지 혹 내가 석 달을 적군에게 패하여 적군의 칼에 쫓길 일이든지 혹 여호와의 칼 곧 전염병이 사흘 동안 이 땅에 유행하며 여호와의 천사가 이스라엘 온 지경을 멸할 일이든지라고 하셨나니 내가 무슨 말로 나를 보내신 이에게 대답할지를 결정하소서 하니.
다윗이 갓에게 이르되 내가 곤경에 빠졌도다. 여호와께서는 긍휼이 심히 크시니 내가 그의 손에 빠지고 사람의 손에 빠지지 아니하기를 원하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전염병을 내리시매 이스라엘 백성 중에서 죽은 자가 칠만 명이었더라.
하나님이 예루살렘을 멸하러 천사를 보내셨더니 천사가 멸하려 할 때에 여호와께서 보시고 이 재앙 내림을 뉘우치사 멸하는 천사에게 이르시되 족하다, 이제는 네 손을 거두라 하시니 그때 여호와의 천사가 여부스 사람 오르난의 타작 마당 곁에 선지라.
다윗이 눈을 들어 보매 여호와의 천사가 천지 사이에 섰고 칼을 빼어 손에 들고 예루살렘 하늘을 향하여 편지라. 다윗이 장로들과 더불어 굵은 베를 입고 얼굴을 땅에 대고 엎드려
하나님께 아뢰되 명령하여 백성을 계수하게 한 자가 내가 아니니이까? 범죄하고 악을 행한 자는 곧 나니이다. 이 양떼는 무엇을 행하였나이까? 청하건대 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손으로 나와 내 아버지의 집을 치시고 주의 백성에게 재앙을 내리지 마옵소서 하니라. 아멘.
네, 오늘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다윗이 인구조사를 한 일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 세 가지 선택을 하게 하시지요. 어, 삼 년 동안 기근을 당할 것인지, 아니면 석 달 동안 어, 적에게 쫓김을 당할 것인지, 아니면 삼 일 동안 어, 이스라엘 땅에 전염병을 어, 내릴 것인지, 그 중에 한 가지를 택하라고 했을 때에 어, 삼 일 동안은 이제 전염병, 어, 긴 시간 말고 짧고 뭐 굵게 이렇게 심판을 받겠다라고 하는 그 선택을 하게 됩니다. 어, 흔히 생각하게 될 때에 잘못은 다윗이 했는데 왜 죄 없는 이스라엘 백성 칠만 명이 죽임을 당하느냐 하는 그런 생각을 할 수가 있지요. 그런데 어, 이 이스라엘 땅에 내리게 된 이 전염병, 하나님의 진노는 다윗 한 사람만의 죄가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 이제 그 의미를 한번 살펴볼 터인데, 어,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오늘 일 절 말씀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어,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그러니까 인구조사를 하게 했다라고 하는 것인데, 인구조사하는 게 왜 죄가 되느냐 하면, 인구조사를 하는 목적은 두 가지입니다. 첫째는 전쟁에 나갈 수 있는 군사를 세려고 하는 것이고, 또 두 번째는 그렇게 인구조사를 함으로 인하여서 세금을 걷어들일 목적으로, 이 또한 세금 걷어들이는 것도 전쟁에 쓰려, 쓰려고 하는 그런 경비를 충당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렇게 행하게 하는 것입니다. 근데 이게 왜 죄가 되느냐라고 한다면, 바로 앞에 있는 내용들은 다윗이 뭐 모압도 정복하고 암몬도 정복하고 아람 나라도 정복하고 모든 정복에 대한 이야기였거든요. 계속해서 전쟁을 하게 되는, 그래서 그것 때문에 성전 건축도 하지 못하게 되는 거였잖아요. 다윗이 해야 될 일은 전쟁을 통해서 나라를 평화롭게 하는 일이었기 때문에 계속해서 전쟁을 하다 보니까 아, 이 전쟁에 뭐가 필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되는 것이고, 이왕이면 숫자가 적은 것보다는 숫자가 많은 것이 좋겠다. 그렇게 되면 이제 본질에서 떠나게 되는 거죠. 전쟁은 여호와께 있는 것인데, 믿음에 있는 것인데, 믿음을 버리고 숫자를 택하게 됩니다. 숫자가 많아야 이길 수 있다. 그러니까 세상의 방법을 따르게 되는 것입니다.
어, 다윗의 죄가 그러한데 여기에 이제 한 사람 또, 어, 또 한 사람 추가가 되는데 그 사람이 누구냐 하면 요압입니다. 요압. 그러니까 요압은 어, 다윗에게 바른 말도 하지만 다윗의 마음을 힘들게 하는 사람이기도 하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오늘 말씀에도 보면 삼 절에 다윗이 잘못한 것을 정확하게 찝어서 이야기합니다. 삼 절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압이 아뢰되 여호와께서 그 백성을 지금보다 백 배나 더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이건 답이에요. 답. 전쟁은 숫자 있는 게 아닙니다. 왕이 정말로 전쟁에 나가는 군사들의 숫자를 중요하게 여긴다라고 하면 하나님께서 그 숫자를 백 배나 더하실 수 있는 분이지 않습니까? 답이에요, 이게 답. 그러면서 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주 왕이여, 이 백성이 다 내 주의 종이 아니니까 내 주께서 어찌하여 이 일을 명령하시나이까? 어찌하여 이스라엘이 범죄하게 하시나이까 하나. 다윗이 잘못하고 있는 것을 좀 정확하게 지적하고 있는 거야. 그러면 요압은 그러면 착하냐, 선하냐, 올바르냐? 아니요, 그렇지 않습니다. 요압도 죄를 범하게 되는데 육 절에 보면 이렇게 기록되어 있어요. 요압이 왕의 명령을 마땅치 않게 여겨 레위와 베냐민 사람은 계수하지 아니하였더라. 그러면서 칠 절에 하나님이 이 일을 악하게 여겨서 이스라엘을 치셨다. 왕의 명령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 왕의 명령이 부당하다라고 하는 거, 옳지 않다라고 하는 것, 어, 그거 알아요. 그런데 왕의 명령이라고 하면 신하 입장에서는 순종해야죠. 그 책임은 누가 지느냐? 명령을 내린 다윗이 책임지는 거예요. 그런데 요압은요. 요압은 마땅치 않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서 자기 맡은 일을 최선을 다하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레위 지파하고 가장 숫자가 작은 베냐민 지파는 숫자에 넣지 않았다. 불순종인 거죠. 요압도 불순종이에요. 그러면 다윗하고 요압만 불순종해서 이렇게 된 거냐? 아니요. 이스라엘 백성도 죄를 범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어, 이스라엘 땅에 하나님께서 재앙을 내리고 진노를 내리는 것은 다윗과 요압의 죄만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도 죄를 범하게 되는데, 이스라엘 백성의 죄는 오늘 본문에는 기록되어 있지 않고 어, 똑같은 내용을 기록하고 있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에 이렇게 기록, 일 절에 이렇게 어, 기록하는데, 여호와께서 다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켰다.
이스라엘 땅에 임하게 된 이 전염병의 궁극적인 원인은 어디냐면, 첫 번째 원인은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 앞에 죄를 범했기 때문에 거기에 이제 미련한 다윗, 잠시 미련하게 된 이 다윗을 통해서 사탄이 격동하게 되는 거고, 그럼으로 인해서 이 죄가 전체적으로 퍼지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이스라엘이 죄를 범한 건 무엇이냐면, 어, 압살롬이 반역했을 때에 이스라엘 백성이 누구 편 들어요? 압살롬 편 들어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다윗의 편을 들어주고 다윗을 지켜주고 다윗을 도와주는 것이 아니라 모든 거의 대부분의 이스라엘 백성들이 젊은 압살롬을 선호하게 되고, 왜 이렇게 됐어요? 압살롬이 중간에서 어, 아버지 다윗을 모함했거든요. 계략을 꾸몄거든요. 우리 아버지는 바빠서 너희들 돌아보지 않는다, 안 도와준다. 원통한 일 있으면 나한테 이야기해라, 내가 해결해 줄게. 그러면서 다윗에게 가려는 사람들을 딱 막아세우고 자기에게로 돌리게 하는 이런 일들을 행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분별하지 못하고 어, 압살롬을 좋은 사람으로 생각하고 다윗을 나쁜 사람으로 생각해서 다윗을 버렸거든요. 그게 죄라고 하는 이야기. 한 번 반역한 사람들이 두 번 안 할까요? 두 번 반역하죠. 그래서 단순하게 압살롬 반역 때만 그런 것이 아니라 그 다음에 세바가 반역을 일으킬 때도 또 똑같이 세바를 따르게 되는, 다윗을 너무나 쉽게 버리게 되는 이 악에 대해서, 이 죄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물으시는 것입니다. 한 사람의 죄로 인해서 모든 칠만 명이나 되는 사람이 죽임을 당하게 하시지는 않습니다. 요압도 죄를 범하였고 이스라엘 백성도 죄를 범하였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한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는요, 사무엘 하 이십사 장의 이야기는 다윗에 대한 이야기 마지막으로서 이 다윗의 인구조사 이야기를 기록하고 있어요. 사무엘 하도 마찬가지고 역대상도 마찬가지고 다윗의 좋은 점들을 막 이야기하다가 맨 마지막에 가서 다윗이 이런 죄를 범하였다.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는 이유는 뭐냐면, 아무리 하나님 마음에 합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죄에서 자유할 수는 없다. 우리는 모두가 다 죄 아래 있다라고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는 거죠.
그럼 우리가 어떻게 살아갈 수 있느냐? 우리의 공로로 우리의 힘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은혜로, 그렇게 죄를 범하는 우리들에 대하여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긍휼을 베풀어 주시는 그 긍휼하심에 힘입어서 우리가 살아간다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이야기의 해결이 어떻게 되냐면 이제 뭐 내일 살펴볼, 내일 나오는 말씀이기도 한데, 아리우나의 타작마당에서 하나님 앞에 이제 번제를 드리게 하십니다. 제물을 드리는 거죠. 화목제물일 수도 있고, 그 제물을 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하나님과의 관계를 회복하는 것인데, 그런데 이 관계를 회복하는 데 있어서 정말 중요한 것은 단지 제물의 문제가 아닙니다. 뭐냐면 제물도 중요하지만 제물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제사를 드리는 사람의 마음이에요. 마음. 자기 죄를 깨달아야 되는 거예요. 다윗은 그래서 자기 죄를 깨닫습니다. 깨달으면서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하나님, 내가 잘못했는데, 내가 이런 명령을 내렸는데 하나님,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렇게 전염병으로 인해서 죽임을 당하는 것은 하나님 마음이 너무 아픕니다. 하나님, 이, 이 죄를, 이 죄를 저에게 물으십시오. 저와 저희 집에 물으십시오. 누구를 생각하는 걸까요? 이스라엘 백성을 생각하는 거예요. 죄는요, 죄는, 죄는 자기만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을, 하나님의 은혜는 자신이 아닌 상대방을 생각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을 생각하게 되는 거죠. 그게 회개예요. 하나님도 동일하십니다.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그대로 나타나세요. 하나님의 사자를 보내서 이스라엘 백성을 심판하라 그랬는데 하나님 마음이 후회하세요. 후회. 마치 부모가 자녀에게 매를 들고 자녀 잘못한 걸 때리고 난 다음에 후회하는 것과 같은, 아유 저 녀석 어, 어, 아플 텐데 어, 걱정하고 염려하고, 그게 하나님 마음이잖아요. 우리는 모두가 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이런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음을 기억해야 될 것입니다. 죄에서 멀어져야 되는 것인데 그 죄로부터 멀어진다라고 하는 것은 무엇이냐면 나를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세상의 방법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만을 생각하는, 그래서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가장 올바른 일임을 오늘 이 다윗의 이야기 가운데에서 우리에게 가르쳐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행복하기를 원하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모두가 다 잘 되기를 바라세요. 그렇기 때문에 죄는 우리가 범했는데, 잘못은 우리가 했는데 하나님은 누구를 보내주셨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죄값을 치르게 하시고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자녀 삼아 주십니다. 우리가 어떤 고난 가운데 있다 할지라도 그 고난 속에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누가 책임지는 거예요? 내가 책임지는 거예요. 내가, 내가. 내가 책임짐으로 인해서 하나님 내가 잘못했습니다. 그래서 항상 회개 기도하는데 보면 잘못은 저 사람이 했는데 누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냐면 다니엘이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고 느헤미야가 하나님 앞에 회개하게 되고 예수님이 회개하시잖아요. 예수님이 회개하신다라고 하는 표현은 좀 그렇지만 아, 자신에게로 돌리는 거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감을 꼭 기억하고 세상의 방법이 아닌, 세상의 힘이 아닌, 세상의 논리가 아닌, 숫자가 아닌 오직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통해서 잃어버린 것들을 회복하고 이 전염병이 깨끗하게 씻겨짐으로 인해서 그 땅이 다시 평화로운 땅이 되었던 것처럼 여러분의 가정에, 여러분의 행하는 일들 가운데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자비하심 충만하게 나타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 장 함께 찬송합니다. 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한단 말일세. 믿는 마음으로 주께 가오니 나를 용서하소서. 내가 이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여 넓으신 은혜 베푸사 나를 받아주시고 나의 품은 뜻 주의 뜻같이 되게 주소서. 내가 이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주의 보좌로 나갈 때에 어찌 아니 기쁠까. 주의 얼굴을 항상 배우니 더욱 합니다. 내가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우리 구주의 넓은 사랑은 측량할 자 없으며 주가 주시는 참된 기쁨도 헤아릴 수 없도다. 내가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아멘. 아, 오늘 말씀 생각하면서 함께 어, 기도하기 원합니다. 먼저, 먼저 기도할 것은 성경이 다윗의 이 죄를 범한 이야기를 기록하는 것은 다윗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것이 아니라 다윗을 만들어 가시는, 다윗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하나님을 기억하라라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윗도 잘못했는데 그럼에도 그 나라를 견고하게 하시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인 거죠. 오늘 이 새벽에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의 긍휼이 하나님 나와 내 집 가운데 충만하여서 그 은혜를 알고 그 은혜 감사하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나의 믿음, 우리의 가정, 우리 성민교회가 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두 번째 기도하는 것은 어제 이제 수술 예정이었던 고경주 집사님이 이제 오늘 세 시에, 세 시에 이제 예약이 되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심장 문제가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아서 일단 날짜는 어, 시간은 잡아놨는데 무엇보다도 우리 고경재 집사님의 믿음이 담대하게 하시고, 그리고 우리가 합심하여 기도하게 될 때 하나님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심으로 인하여서 수술 잘 되게 하시고 건강한 모습으로 다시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달라고 우리 함께 통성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합니다. 사랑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새벽에도 하나님 귀한 전으로 인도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또 하나님의 긍휼하심에 대하여 생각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하나님 마음에 합했던 다윗, 어디를 가든지 승승장구했던 그 다윗도 하나님 앞에 범죄함으로 인하여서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를 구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이 땅에 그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하나님, 죄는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자기만을 생각하게 하지만, 그런데 하나님의 긍휼하심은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가를 깊이 깨닫게 하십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일들, 고난 속에서, 아픔과 괴로움 속에서 나의 생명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또 내 모든 것이 하나님 앞에 있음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이 되게 하옵소서.